곤니치와, 안녕하십니까, 아키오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 여자와 사귀어야 되는 이유, 내가 일본여자와 결혼해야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본 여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 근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상대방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은 일본 여자를 꼬실 수 있고 사귈 수 있고 결혼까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네, 일본 여자의 특징은 첫 번째로는 생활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생활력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도 생활력이 강했지만 일본 여자는 더욱더 생활력이 강합니다. 부부가 되어도 남자가 가지고 있는 돈은 따로, 여자가 있는 돈은 따로따로 관리를 합니다. 예, 그래서 결혼을 만약에 하시더라도 여자의 돈은 여자의 돈은 따로, 용돈도 서로가 같이 분할하고 또 꼭 필요한 일이면 서로가 같이 돈을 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혼하시면 돈 관리는 자기 것만 하면 됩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도 같이 외식을 할 때도 같이 따로 하는 경우도 많죠. 우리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그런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부가 되어도 같이 자기가 맞벌이 하면서 자기가 돈 버는 돈은 자기가 쓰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활력이 강하고 남은 돈은 자기가 저금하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노후에 자기들이 쓸 것을 이제 마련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고 생활력이 참 강합니다. 예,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쁜 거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요. 예, 두 번째로는 애기, 주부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꿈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빨리 결혼해서 애기를 빨리 놓고 빨리 노후를 즐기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연령들이 20세에서 30대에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이혼하는 사람들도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혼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괜찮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혼해서 재혼하는 사람들도 눈여겨보시고요. 그런 사람들도 다시 한국 사람과 만나서 이렇게 결혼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재혼이든 조혼이든 결혼을 빨리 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일본 남자들보다도 한국 남자들이 참 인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서 한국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호감이 없게 이렇게 얘기 걸어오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일본어 몇 가지만 해도 이렇게 알고 가셔서 일본 여자를 꼬시거나 사귀거나 결혼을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으로 저희 AkioTV에서 유튜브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일본 여자의 특징은 뭘까요? 네, 남편을 섬긴다는 얘기죠. 네, 물론 잠자리도 마찬가지겠지만 남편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서 예의를 존중하고 깍듯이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우리나라 사람이 다 그렇진 않지만 남편 보고 뭐 해오라, 뭐 해라, 뭐 설거지는 남자가 해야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예, 일본 여자들은 설거지부터 모든 일을 다 알아서 하면서도 남편한테도 잘하죠. 근데 단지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뭐죠? 예, 예. 전 세계 공통되는 거죠. 예, 우와키, 예, 예. 우와키라는 거는 그 바람 피우는 거죠. 예, 예, 결혼을 하시더라도 바람은 피우지 마시고 꼭 여성분과 같이 백년해로 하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여러분 세 가지 꼭 기억하셨다가 일본 여자를 만났을 때는 아, 이런 특징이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일본 여자와 사귀고 결혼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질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